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예!
네.
진행을 맡은 예.
아, 진행을 맡은 민우입니다. 어, 이제 막 나머지 공부하는 것 같아.
<laughs> 입시킬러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피디입니다.
어. 아, 지난주에 동피디님, 어, 나 사실 그 방송, 어, 기자 같았어.
네.
느낌이.
기자, 원래 기자 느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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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지난주 방송 쫙 저기 리서치 해줄 때,
그러니까 이런, 예, 그런 거예요. 막 뭐,
네, 조사 내용을 읽기만 했을 뿐입니다.
어,
아, 이런 거예요. 막 그, 뭐 제가 찍었죠? 이렇게 얘기하면은 보통 사람들 같으면, 아, 예, 뭐 이렇게 해서 얼버무릴 텐데, 아, 아니요? 이러잖아요.
어, 아니, 발음, 발음이 너무 되게 정확하신 것 같아.
아, 내가 안 찍었구나. 이러면서.
어, 그래서, 야, 난 갑자기 내 앞에 기자님이 와 계신 것 같은.
예.
오늘 주제는 지난주에 우리가 생기부 내용 말씀드렸고, 오늘은 그러면 이제 이십이 학년도부터 스카이, 서울대, 연대, 고대, 에, 대입이 어떤 식으로 좀 변화했는지.
음.
가장 대표적으로 고려대하고 서강대가 자기소개서를 폐지했습니다.
아, 이거, 그, 저, 애들 힘들었는데 잘 됐네.
야, 이거 이유가 다 있지 않겠어요? 자기, 자기소개서 폐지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서 그 부분, 그래서 서울대 연 이십이 학년도, 어, 서울대, 연대, 고대 달라진 수시 입시 전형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음.
자, 먼저 서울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어, 서울대는 수시 모집이 지균하고 일반 전형, 크게 지균하고 일반 전형, 그다음에 이렇게 있고 정시가 있는데, 어, 작년 대비 이십일 학년 대비, 어, 지균 같은 경우는 어, 올해 이십이 학년 대는 육백육십사 명을 모집합니다.
네.
작년 대비 구십칠 명이 줄어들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일반 전형은 이십이 학년도 천오백구십이 명을 모집하고 작년 대비 구십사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많이 줄었네.
그러네요.
그다음에 정시가, 정시가, 어, 구백칠십구 명을 모집하는데 작년 대비 이백이십팔 명이 늘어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시가, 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는데, 아, 이게 뭐냐면은, 어, 지금 서울대가 정시 다른 대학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잖아요. 정시가.
네네네.
다른 대학 연대나 뭐 이쪽 주요 고-, 고려대 보면은 사십 퍼센트가 다 넘잖아요.
예, 육 대 사로 맞추라고 해서 육 대 사로 맞췄죠.
그죠? 근데 서울대가 지금 유독 보면은, 어, 이게 삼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예.
사실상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정시 삼십 퍼센트로 볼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항상 보면은 서울대는요, 어, 수시에서 이월되는 인원들이 생겨요.
음.
이월되는 인원들이 생겨요. 그래서 최소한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는 정시 모집이 된다. 그 대표적으로 지균 같은 경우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 같은 경우 보면은 어, 십구 학년도에만 보더라도, 어, 모집 정원에, 모집 정원에, 어, 백사십사 명을 못 뽑았어요.
음.
이월이 된 거예요. 지균으로.
음.
지균에서 이월이 됐고, 그 다음에 이십 학년도에도, 어, 한 구십오 명 정도가 이월이 됐고, 그 다음에 올해 이십일 학년도 올해는 되게 적어요. 이십칠 명인데 그 이유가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지균 최저학력 기준을 원래 각 영역 이 등급 세 개였었는데, 어, 코로나 때문에 그걸 좀 낮춰줬죠.
네. 음.
그래서 각 영역, 어, 삼 등급, 삼 등급으로 낮춰서 보니까 최저를 맞춘 아이들이 많이 생긴 거야.
음.
그래서 이월 되는 애들이 그렇게 적어요. 근데 이십이 학년도에서는 다시 수능 최저가 세 개 영역 각각 이 등급이라는 거죠.
음.
원래대로 돌아간다.
음.
그러면 이월 되는 인원도 다시 원래대로 나올 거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다 보면은 원래 정시 모집이 삼십 퍼센트인데 최소, 어, 이월 되는 이 지균만 있건 지균만 얘기하는 거거든요. 다른 또 전역에서도 또 이월 되는 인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인원까지 포함한다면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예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음.
서울대도요. 그래서, 어, 이과, 특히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서울대 조건이 꼭 원투 조건이어야 되잖아요. 과탐에서. 그래서 투를 꼭, 어, 서로 다른 과목 투 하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또 특이한 점은 서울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어, 수시에서 인원이 많이 줄었잖아요.
네.
수시에서 인원이 많이 줄었는데 특히 특목 자사 학생들은 조금 방송을 좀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전형에서요. 어, 보시면은 인문대학 쪽에서 일반형 인문대학 쪽에서 작년 대비 삼십이 명이 모집 인원이 줄은 거예요.
음.
굉장히 많이 줄은 거거든요. 이 문과 계열 쪽에서. 그 다음에, 어, 뭐 사회과학도 줄었고 자연과학도 열 명 줄었고, 네, 공대 쪽에서도 열여덟 명이 줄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수의학과는 줄었고, 그 다음에 음대가 스물네 명이 또 줄었고요. 그 다음에 자율전공이 또 이게 또 스물아홉 명이나 확 줄어버린 거죠.
약간 불리하죠, 느낌이. 예, 특목 자사 학생들한테는 좀 상당히 좀, 음.
그죠? 일반, 보통 그 일반 전형이 특목 자사 쪽이잖아요.
인문대 같은 경우 이제 어학하는 학생들이 조금 불, 불리하죠.
음.
외고 학생들 예를 들어서 그 어문 계열, 예, 좀 불리해졌고, 그 다음에 예, 예고 학생들, 어, 음대 상당히 불리해졌어요.
음. 그죠? 음, 음. 그죠? 서울 예고인가요?
예, 그래서 서울예고가 원래 제일 많이 가요,
제가 잘못, 잘못,
제일 항상 일 위.
서울대학교를.
음, 음.
어, 일 위였는데, 예, 일 등 못 하겠는데? 예.
아, 외고도 그럼 고향 외고 같은 경우는 고향 외고 한 해 지금 서울대 열일곱 명씩 보내고 있거든요. 수시로.
근데 어학계통이 이제 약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자율전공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사 쪽 학생들이 좀 그래도 선호할 수밖에 없죠. 프로그램 자체가. 근데 역시 좀 약간 불리해졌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전형만 놓고 본다면은 줄어드는 뭐 내용이 물론 어차피 일반 전형도 줄고 지균도 줄었잖아요.
그래서
예, 근데 이걸 줄이는 과정이 에, 지균 같은 경우는 어, 사범대학을 확 줄여버렸어요.
음, 음. 음. 지균에서 지균.
사실 예, 지균에서.
예. 어, 그러네요.
근데 사실은 지균에서 사범대학을 줄이는 건 잘한 거예요.
어,
아니 뭐 그 애들 가르치는데 전교 일 등 해야 돼? <laughs> 예, 그러니까 확 줄여버렸어요.
어, 어, 음,
지균에서. 거의 보면은 지균이 뭐 압도적으로 줄어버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공대랑 그 다음에 농생명대학교.
공대. 음, 이과 쪽이네.
예, 농생명과학대학은 예, 일반 전형을 안 줄이고 지균을 확 줄였어요.
음, 음.
왜냐면은 이게 전교 일 등 하는 애들이 의대로 또 빠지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약대가 또 새로 생길 때 열두 명이 늘어났잖아, 대신에 이과 쪽은.
예. 근데 이제 예, 약, 약대가 늘어났긴 했지만 중요한 거는 약대는 신설이잖아요.
음, 음, 그쵸.
신설이 의미가 없어요. 이건 늘어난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전형 자체가 늘어난 거니까.
음,
그렇게 놓, 놓고 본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그 자사고 학생들한테 썩 유리하게 보여지진 않아요. 요 자체가.
그쵸.
공과대학이 진짜 많이 줄었네요.
음, 음.
지균이랑 일반을 다 싹 다 그냥 음.
지금 일반 싹 다 정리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 이거는 서울대학교의 독특한 특징이에요.
음.
왜냐하면 서울대학교는 정시에서 물리를 하지 않은 애를 걸러낼 수 있어요. 이번에 발표된 내용으로.
예, 사, 사실 자연계 서울대, 자연계 서울대보다 위에 있는 데가 있잖아요. 의학 계열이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서울대가 이렇게 줄인 거는 연구를 역시 많이 하는 학교예요.
예.
하, 정말 멋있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딱 해놓고 이 사전에 뭘 발표했냐면은 정시에서 교과를 반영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아, 그죠. 그 전에 음,
예, 근데
고일부터 이제 고이 된 학생들
음,
정시에서 교과를 반영을 했는데 정시에서 서울대학교는 공대는 음.
음.
해당 물리를 하지 않은 학생은 절대로 합격하기 어렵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걸러낼 수 있다는 거예요. 공대 정도는. 그러니까는 마음 놓고 줄여버리는 거예요. 수시 인원을.
약간 정시도 종합 느낌, 학종 느낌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
얘는 그, 그렇게 만들었어요.
예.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미, 이미 서울대학교는 정시에서도 교과 이수 자체를 우리가 반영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교과 이수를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공대, 자연대, 농생명대학을 마음 놓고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 그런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십이 학년부터 서울대는 어, 조금 더 까다로워지지 않았나.
대한민국의 엘리트성을 유지하고 이제 국제적 경쟁력을 위해서 뭐 이렇게 이 정도 열심히 사는 거는 뭐 받-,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받는 것에 비해서는 당연히 해야죠. 왜냐면 예산도 많이 받고요.
<laughs>
어, 이 정도 해야죠. 예, 이거 받고 있는 어떤 기득적 이익이 있는데, 그리고 국가의 어떤 세금적 형태에 대한 지원이 있는데 열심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그죠? 음, 음.
예.
아, 그리고 또 서울대가 그 가군에 있다가 나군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그럼 또 연고대 가군이죠? 예.
예, 그래서 또 연대고대에서 또 가군으로 도망갑니다.
피해 피해 음, 예, 그것도 피해야 돼.
어, 미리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유, 연대가 혹시 낙원에 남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laughs>
<laughs> 다음은 이제 연세대 한번 볼게요. 연세대.
네.
연세대는 정시 모집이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음, 천이백이십 명에서 어우, 천오백사 명, 이백팔십사 명이 정시에 늘어나는 그런.
네, 좋죠. 어휴, 뭐, 네.
정시 아무래도 늘어나면 아무래도 수시에 뭔가가 어딘가 줄겠죠?
네네네.
네, 주는 부분인 거고. 자, 수시에서 특이한 부분은요. 이십일 학년도까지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 전형이었어요.
네.
면접 전형이었는데 이 면접 전형이 이십이 학년도부터 어, 학교 추천형 전형으로 바뀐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 마찬가지로 단계별입니다. 단계별은 똑같아요. 일 단계, 이 단계 됐는데 면접 전형이었을 땐 일 단계 교과가 사십 퍼센트, 서류가 육십 퍼센트였어요. 이건 전형적인 학종의 스타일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십이 학년도부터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바뀌면서, 어, 일 단계가, 어, 서류 평가가 없고 백 퍼센트 학생부 내신 성적으로 일 단계를 뽑는다는 겁니다.
음, 음.
예.
음.
조금 더 달라진 건 또 하나 뭐냐면 면접 전형에선 고삼 재학생 중에 삼 퍼센트까지 추천을 받았고 이 추천 전형으로 바꾸면서 오 퍼센트까지, 어, 전교 오 퍼센트까지 추천을 받아서 인원이 좀 늘어났다는 거. 또 하나 또 있어요. 일단 면접 전형에서는요, 일 단계가 삼 배수를 뽑았는데 추천 전형에서는 오 배수까지 뽑는다는 거.
음흠. 아유, 난 싹쓸이 하겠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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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학교에서 공부 좀 자- 했던 애들은 다 일단 놀아.
<laughs> 그죠?
이런 <laughs> 내용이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일 단계가 이제 서류가 아니라 교과 성적이니까 이건 거의 뭐 교과로 봐야 되는데 하는 거고, 아마 여기가 최저가 없어요. 면접형이 최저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내신이 엄청나게 좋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연세대는 기본적으로 내신이 좋은 학생을 좋아했어요. 이게 오해인데요.
음,
오해의 소지가 되게 사람들한테 많아, 많이 있었는데 연세대는 특목고 학생들이 지원해야 될 전형을 따로 만들어 놓고, 예, 그냥 그 전형 이외에는 내신으로 뽑으니까 너, 너희들이 아무리 내신이 좋아, 너희가 아무리 학교가 괜찮아도
음, 활동수. 음.
커트가 안 되면은 음,
우리는 너를 뽑지 않는다라고 그냥 정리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예, 기본적으로 이건 왜 연대의 특징이에요. 연대가 성실성과 학교생활 충실도가 높은 학생이 결국은 학교에 들어와서 잘 적응하고 잘 움직인다라는 나름의 내부적 형태의 뭐 결론을 내려서 된 게 아닌가 싶네요.
뭐 확실하게 일반고를 위한 전형 같아요.
전형.
왜냐하면, 어, 학생부 추천, 이 추천 전형에서 의치한을 다 뽑아요. 지금 의치한을 다 뽑는데
음.
음,
그러면은 의치한 내신이 어느 정도 나게 일 점 공으로 시작된다는 얘기죠.
넘버 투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이런 전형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예.
본인이 넘버 투다. 아, 본인이 더 이상 내 위에 하나만 제끼면 된다? 뭐 이런 느낌?
음. <laughs> 예.
내 밑에 없다. 내 옆에 없다. 이 연세대학교 입시안의 특징은 뭐냐면 내 옆에 없다예요.
음. 음.
내 옆에는 없다. 적어도. 내 밑에만 있을 뿐이다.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연세대가 이제 <laughs>
뭐 이런 거예요. 어, 영의정 됐어. 영의정. 일 인지야 만인지상.
또 하나 이제 달라지는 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활동 우수형 있죠?
예. 네.
활동 우수형과 이제 국제형이 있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 그동안 없었어요. 활동 우수형. 그러니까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없다 계속 그러다가 작년까지는 없었어요.
음.
활동 우수형이.
음.
근데 다시 이십이 학년도부터 수능 최저가 부활을 합니다.
부활.
그러니까 영어가 꼭 삼 등급이어야 되고 그다음에 나머지 두 개 과목이 합 오 이내, 요게 활동 우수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인문하고 사회가 조금 이제 다른데 인문 같은 경우는 두 개 과목 합 오, 그, 아, 사, 그다음에 자연 같은 경우는 두 개 과목 합 오, 그다음에 의학 계열 같은 경우는 두 개 과목 모두 일 등급 이렇게, 어, 최저가 적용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없던 최저가 다시 부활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인문하고 자연 이쪽으로 보면 뭐 최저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영어가 꼭 삼 등급이어야 되고, 원래는 이제, 어, 부활 저기 그 최저가 있을 때 제가, 어, 몇 년 전에는 영어가 꼭 이 등급 이내였어요. 그 나머지 두 개 영역이 합사 이렇게 했는데 조금 최저가 내려갔네요. 다시 부활을 했는데.
야, 근데 이거 재미난 그 재미난 수능 최저가 하나 있어요.
음. 예, 파워포인트 뭔지 알겠어요.
그렇죠?
<laughs> 예.
의예과, 치의과, 약학과.
음.
우리가 흔히 메이저 인기 연세대가 어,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제일 낫다라고 우기는 학과가 이제 의학과죠.
음. 의학계열. 예. 음.
우리나라 최초의 병원이 어디냐?
예. 음.
어? 세브란스냐, 서울대병원이냐.
그죠.
예. 그래서 사실상 역사적으로 좀 놓고 본다면은 에, 세브란스가 우리나라 최초의 병원이다라고 대략 보는 사람들이 조금 오십일 아니다 서울대다라고 우-, 우기는 사람이 사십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 의예과, 치의예과, 약학과가 수능 최저가 되게 의외예요.
음. 음.
국어, 수학 중 한 개 과목을 포함하여 일 등급 두 개 이상이에요.
음. 음.
국어랑 수학 중 구, 그러니까 수학을 수학 일 등급을 지정 안 한 거예요.
수학이 아니고 국어가 일, 이면 <laughs>
음.
그러니까 국어랑 수학 중 일 등급 하나만 있으면 돼. 그러면 나머지 과학이 일 등급이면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죠.
그러니까 국어, 과학 일 등급이든
탐구해서
쟤는 수학과가 일 등급이죠.
수학, 과학 일 등급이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음, 예.
오, 상당히 유연하게 만들어졌네요.
음, 음, 음. 그거, 그거도 되게 특이한 부분이에요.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예, 예.
이거는 의외예요. 그러니까 수과학 일 등급을 꼭 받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 어, 국어 수학 중 일 등급을 받고 과학 일 등급을 받아라.
예. 그죠.
이렇게 얘기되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어, 국어 수학 일 등급을 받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야, 이거 상당히 전향적인
맞아요. 예. 굉장히 힘든 구조죠. 국어 수학 일 등급 받으면은 뭐 정시에도 나중에 수시에도.
훌륭한 아이죠.
예.
<laughs> 훌륭한 아이지. 국어 수학 일 등급 받는 어, 말만 들어도 부러워.
<laughs> 그러니까 국어 수학 일 등이면은 예, 예.
<laughs> 그쵸? 말만 들어도 부러워.
영어가 절대평가되고 나서부터 이런 나타나는
아니
네,
현상이라고 보시면
현상이
그래서 입-, 역시 입시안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잘 만들었다 볼 수 있어요.
되겠죠. 음. 음. 예.
이게 또 국제형은 뭐냐면은, 어, 국제학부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 학생들 당연히 영어 일 등급 나와야죠.
음.
예, 이 영어로 들어온 학생들이 영어를 못하면 어떡해. 이, 이런 논리야.
부자
다, 예. 앞으로 그 다음 방송에서 계속 이제 저희가 진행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서울, 아까 우리가 서울대 얘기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연세대 얘기해요.
네네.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달라진 형태들만 오늘 방송을 하는 거고, 어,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세부적으로 그러면 서울대가 이렇게 달라졌을 때 뭐가 유리하고 뭐가 불리하고 어떤 애가 지원하는 게 좋고 이건 지원 안 하는 게 이런 형태의 세부적인 내용도 저희가 또 방송을 준비할 겁니다.
음. 네. 음흠. 음. 아, 그럼요.
예, 오늘은, 오늘은 어, 그냥 바뀐 내용들에 대한 부분만 간략하게 요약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줘야죠. 네. 그 전에 저 재수생 특별 방송 한번 해주고.
<laughs> 해야죠.
<laughs> 그, 그 전에 저희가 그래서 썸네일 바꿨어요.
제주도 특별방송 한번 또, 예.
저희가 뭐 장학금 준 거는 사실은 한 오, 오 분이고 주택의 그, 그 재수 성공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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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어, 그 친구를 다시 부르든 그 친구의 친구의 친구들을 불러오든, 예, 재수 성공 사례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 찾기가.
음.
그래서 그 케이스를 좀 가지고, 어, 재수를 성공할 수 있는, 어, 방법 정도는 그래도 한 번쯤은, 예, 한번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입니다.
아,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음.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고대.
고려대.
예.
예. 자, 고려대학교가 가장 딱 자기소개서를 폐지했습니다. 음, 자기소개서를 폐지했습니다. 뭐, <laughs> 예.
볼, 볼 줄 몰라서 폐지한 거 아니에요? <laughs> 관심이 없다는 거죠, 자소서. 예.
고려대가 사실 학종의 수능 최저가 제일 높잖아요. 의대 의학계열 빼놓고 학종으로는 최저학력 기준을 잘 적용 안 하잖아요, 학종은.
음.
근데 고려대는 학종이 되게 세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일단은 인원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고려대학교는 학교 추천 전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전형으로 계열적합과 학업 우수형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음, 음, 음.
먼저 학교 추천 같은 경우는 올해 이십이 학년도에 팔백삼십구 명을 모집하는데 작년 대비 자 마이너스 삼백십구 명이 줄어든 거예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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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려대학교랍니다.
화끈해. 저는 화끈해요, 좋아요.
와, 좀 이따 얘기할게요.
아, 역시 이 학교 화끈해.
그 다음에 어, 이 계열적합 이거는요.
거의 안, 안 줄, 안, 거의 안 줄였죠.
어, 예, 예, 예. 계열적합 같은 경우는 올해 이십이 학년도에 사백오십팔 명을 모집하는데 작년 대비 예, 삼십칠 명밖에 안 줄었어요.
예. 그거 뭐, 예.
굉장히 적게 줄었죠. 그 다음에 학업 우수형. 학업 우수형은 이십이 학년도에 팔백구십 명을 모집하는데 작년 대비 이백팔십팔 명이 줄었습니다.
어, 확 줄여버려.
예. 그리고 정시는요, 어, 이십일 학년도에는 칠백육십일 명을 모집했는데, 자, 이십이 학년도에 천사백삼십사 명, 플러스 육백칠십삼 명이 늘었습니다. 정시 대비가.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거죠, 학교가.
거의 두, 두 배, 두 배.
야, 엄청난 거죠. <laughs> 자, 그 중에서도 또 특이한 점은 자기소개서가 폐지됐다는 얘기입니다. 고려대학교가.
자소서 말씀을 좀 제가 드리면, 자기소개서의 비중을 굉장히 크게 두는 학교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자소서를 좀 잘 써야 되는 학교가 있어요.
음.
자소서를 잘 쓰는 학교들은 기본 잘 써야 되는 학교들은 뭐냐면은 자소서형 기반의 면접을 보는 학교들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자기소개서가 의미가 있으려면 학생부 자소서 면접의 삼위일체성 구조를 입시에서 갖추고 있는 학교가 자소서가 중요해요.
음. 그렇죠. 그죠.
이게 서울대예요, 서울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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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안 했죠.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서울대는 폐지를 아마 안 했죠. 어, 그리고 서울대학교는 자소서 폐지를 되게 아쉬워해요. 그래서 교육부가 자, 자기소개서 폐지하라고 그랬을 때 아쉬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서울대학교는 트라이앵글이에요.
음. 이십사 학년도부터. 그렇죠.
그러니까 학생부 상에서 만들어진 내용으로 서류적 평가를 하고 음.
음.
학생부와 자소서 내용을 갖다 놓고 면접 질문을 만들어요.
음.
이게 이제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나름의 어떤 생각인데 전통적으로 고대는 자소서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의미 부여를 안 해요.
음. 음.
한마디로 얘기해서 잘 안 믿어요.
음.
<laughs> 대표적인 대학들이 생각보다 자소서에 대한 비중이 떨어졌거든요. 이제 그런 것에 대한 확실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잘했어. 어차피 없어질 거 뭐.
음.
어차피 내년부터 안 볼 건데 뭘 올해, 올해는 뭘 봐 이렇게 나온 거고, 연세대학교는
음. 음. 안 써도 결격 사유는 아니에요.
안 해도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안 하나?
<laughs> 그러니까 괘씸죄 걸리죠.
누가 안 해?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누가 안 합니까? 일단 성의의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 뭐 연세대는 폐지 안 한 거예요.
그렇죠. 아, 그렇죠. 어. 써, 써야죠.
폐지 안 한 건데 그다지 우리는 의미부여에 대해서는 어, 책임을 지지 않겠다.
어. 어. 음.
예, 교육부 평가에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용을 명확히 한 거예요. 이, 그 입시적인 형태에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땐 좀 고대가 솔직하게 자기소개서에 대한 입장을 표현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이게 수능 최저가 높으니까 굳이 뭐 아이들이 대부분 어, 수능 최저에서 다 아웃이 되더라라는 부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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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예. 저는 그래서 이런 결정이 사실상 용기 있는 결정이고 의미 있는 결정이라고 생각해요. 일 년 더 있었으니, 일 년 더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좀 한번 보고 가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쵸. 그쵸.
학생들 부담이 싹 줄어들면서 그럼 고대 따라가는 학교들이 많아질 거예요.
예. 예.
뭐 이제 어차피 없어지니까 이렇게 하면서.
예. 그래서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 학교 추천 전형에서 자, 이십일 학년도에는 세부적인 게 어떻게 보냐, 교과 육십에 서류 이십에 면접 이십, 이걸 일괄합산했단 말이에요.
음. 음흠. 음흠.
일-, 다시 알겠지만 단계별이 아니고 일괄합산은 한 번에 다 그냥 수능 최저까지 적용해갖고 다 하는데, 여기서 면접이 이십이 있었거든요.
네네네. 음.
딱 면접 보면 이거는 아, 교과이면서 서류와 면접이 이십, 이십 약간의 학종의 어떤 그런 틀을 유지했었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런데 올해부터 이십이 학년부터는 아예 교과 팔십과 서류 이십. 여기 서류에서는 학생부밖에 없는 거예요. 어차피 자소서는 폐지됐으니까.
자소서 폐지됐으니까 면접을 아무래도.
예, 예. 면접도 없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자소서를 폐지한 상황에서 면접을 보기 어려워요.
예. 예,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거의 이제 학교 추천 같은 경우는, 어, 내신 위주의 어떤 그런 과 수능 최저가, 어, 결정짓는 어떤 그런 형태가 띠고 있기 때문에 학교장, 어, 학교 추천 같은 경우는 일반고 학생들한테 굉장히 많이, 어, 유리한 어떤 그런 형태를 키우고 있습니다.
고교 평준화 정책이 예, 국가가 어느 정도 정착 단계에 들어오게 되는 과정들 속에서 이제 각각의 대학들도
음.
계속
판단들을 좀 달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좀 정착 단계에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그래서 중요한 거는 결국은 학교 내신이다. 학교 석차가 어디냐. 그러니까 내 아이가 어느 고등학교에 가느냐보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는 내 아이가 어느 고등학교에 가는 것보다 천만 배 중요한 것은 내 아이가 들어간 고등학교에서 내 아이의 석차가 얼마냐.
음. 어디에 있냐. 그쵸.
예, 그걸로 결국은 입시가 결정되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최선을 다해서 충실한 것이 유리하다. 이런 것들은 이제 서울대 연고대 입시안만 놓고 봐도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고려대학교가 학업 우수형이 있었거든요. 학업 우수형.
네.
일반 전형에서 계열적합이 있고 학업 우수형인데 차이는 계열적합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학업 우수형은 수능 최저가 존재합니다.
네.
그런데 이 학업 우수형에 작년 대비 이백팔십팔 명 인원이 줄었다고 그랬어요. 올해.
음흠.
올해 모집이 팔백구십 명인데 작년에는 천백칠십팔 명을 모집했단 말이에요. 이백팔십팔 명이 줄었어요. 학업 우수형이.
음흠. 음.
그런데 잘 보세요. 작년에는 일 단계가 오 배수였어요.
음.
오 배수를. 그런데 올해는 오 배수가 아닌 육 배수를 뽑습니다. 그러니까 작년하고 인원이 이백팔십팔 명 줄었지만 크게 육 배수로 뽑으니까 일 단계를 육 배수로 또 뽑으니까 큰 어떤 변화는 예, 인원적으로는 봐서는 오히려 더, 어, 좀 내신이 어, 아무래도 학교장 추천해서 내신 좋은 애들 그쪽으로 오 퍼센트, 어, 사 퍼센트 안에 드는 애들이 추천받으니까 글로 가는 거고, 계열 적합은 아마 특목 쪽에 아예 선호하는 거고, 뭐 학업우수 같은 경우 내신이 그렇게 세지 않아도 육
음, 지원자 수는 큰 차이 없다.
음.
배수까지니까 좀 들어갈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기는 거죠. 수능 결국 수능 최저가 또 승부 낸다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작년 같은 경우는 고려대학교가요, 학교 추천과 학업우수를 동시에 중복 지원이 안 됐어요. 중복 지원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학교 추천 쓰고 계열 적합 요렇게는 가고, 또 학업우수 쓰고 계열 적합 요렇게는 지원이 됐어요. 그런데 자, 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이제 세 개를 모두 다 중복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야, 이거는 좀 시간이 좀 더 갖고 저, 제가 의미 부여를 해드릴게요. 요, 요 세 가지 전형 중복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 최근 입시 트렌드의 성격과 결합되어지는 요소예요.
음, 세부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다시 한번 제가 아, 중복 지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죠. 고려대 세부 특, 어, 세부, 어, 전형 방송을 할 때 그때에서 저희가 또 진행을 하는, 이렇게 또 세 가지 대학의 변화를 좀 한번 오늘 조사해 봤습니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